자, 2025 LLD 1대1 개인전 9회 운영진배 결승전입니다. 자, 해외 유저 엘비스터와 그리고 한국 유저 충주님, 운영진이죠. 충주님이 결승에 올라오셨습니다. 과연 컨밥과 잼마의 대결, 누가 오늘 결승 마지막 경기죠. 저희 LLD 이번 시즌 마지막 경기의 우승을 갖고 가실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12선입니다. 12선.
Goodbye.
네, 시작하시죠.
아, 평화 바바라.
자,
평화 바바. 자, 딥이 많이 딸리.
엘비스타가 먼저, 오! 크게 들어갔습니다, 데미지. 오, 클릭 미스.
아, 미스클릭. 그래도 꽤 버티네요. 생각보다 많이 버텼어요, 그래도. 역시 바반가 봅니다.
예, 몽님 카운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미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 근데 확실히 바바를 상대로 이 세팅을 잘한 것 같아요, 지금 보면.
아, 어뢰가, 제가 그 팔라도 세팅을 말씀을 드렸지만, 어뢰가 높아야 된다.
Goodbye.
많이 말씀드렸고, 이야, 세 방에.
오! 그 말 하는 순간 그건 아니다.
자,
바로 그냥.
잼마가 회피를 그렇게 잘하는데 세 번을 때린다? 이야, 이거는 가야죠. 네, 가야 됩니다.
오, 재밌습니다. 자,
Bye.
방금 저 세상 보냈거든요, 방금. 야, 다시 한번 봅시다.
와, 반피. 민덴 맞아도 저 정도 답니다. 와. 오, 한 대 싸움이거든요. 와, 역시 뱀은 무섭다.
이야, 홍준이 너무 좋아요. 저는 이런 거 너무, 너무, 너무 좋아합니다.
재밌습니다, 경기.
일반적이지 않은 빌드. 바로 이거죠. 네.
Bye.
자, 오늘 한국 유저들의 복수를 갚아줄 것인지, 충주님이. 아, 그래도 셉니다, 잼마.
맥치타 한 방이면 보낼 수도 있을 정도의 피인데, 네, 어찌됐건.
네.
굉장히 타이트한 우승, 결승이 될 것 같습니다. 홍준님 지금 마음이 아주 달아오르셨을 겁니다.
Goodbye.
이거 가능성 있다.
네.
그죠? 좋아요.
와. 우와, 맥 들어갑니다, 맥이.
자, 이야, 잠깐만.
뱀도 세게 한번 넣으면 되거든요, 지금.
이거 맥치타 한 방이면 됩니다. 아, 근데 민댐이 들어갔어요. 자, 아, 좋아요, 좋아요.
오, 묵직합니다. 묵직하게. 오늘 그래서 아까 전에 앞에 경기보다 다른 지금 빌드를 갖고 오셨거든요, 충주님이. 잼마 상대로.
네.
이게 좀 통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Bye.
약간 스포츠맨십 아닌가요? 아, 너무 멋있어요, 저는. 오늘 충주님, 왜 이렇게 잘생겨 보이죠?
그 말하는 순간 지금 또,
오지게 맞았습니다, 지금. 네. 이거니 바거니, 이거니. 어우구야. 아, 너무 아깝네요. 예. 자, 3대3. 계속 한 점씩 진짜 주고받고 하고 있습니다.
아직 모릅니다. 이렇게 되면 또 후반 또 흐름이란 게 또 있어가지고 누구한테 또 흐름이 갈지.
그쵸. 자, 내일부터 아니면 오늘 밤부터 평화 바바가 날뛸 것 같은 약간 느낌이 듭니다. 아, 근데 딥이 조금 낮다 보니까 확실히 좀 많이 맞기는 합니다. 예.
네, 많이 맞네요.
안정성은 좀 떨어지나, 예.
그렇죠.
그래도.
처음 세팅도 좋긴 좋았는데 이거 그래도 뭔가 좀 도전적인 그런 세팅 좋습니다. 지금 충분히.
그쵸.
Goodbye.
어쨌든 누가 어쨌든 먼저 장교를 하냐 마냐에 따라서 또 승패가 또 갈릴 수도 있거든요. 장교도 참 신중하게 해야 됩니다.
아, 이게 여기서 이제 확률적인 그런 수치들이 좀 이제 점으로 조금 표현되고 있는데, 어찌됐든 이게 흐름일 수도 있지만, 상대적으로 방어가 낮으니까, 그리고
예.
Bye.
아마존은 회피가 좋다 보니 지금까지는 살짝 밀리고 있습니다만, 네, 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좀 지켜보겠습니다.
예.
아까 같은 3연타 필요한데, 오, 그쵸. 한 번만 더.
오, 한 대. 와.
아, 너무 아깝네.
이야.
자, 점수 3점 차로 벌려버립니다.
자, 여기서 갑옷을 만약에 변경을 할 수 있을까? 그 힘이 지금 어쨌든 160이기 때문에 가능하겠죠.
Goodbye.
힘이 많이 찍혀 있는.
네, 충분히 가능합니다. 다만 이제 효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제 바꾸고 싶지는 않으실 거예요.
예.
솔직한 마음으로는. 네.
아, 지금 딜이 꽉꽉 눌려서 들어가는데 마지막에 자꾸 조금씩 남네.
그쵸.
자, 이제 4점 차입니다.
아마, 그쵸.
4점 차 벌어지고.
아마 이런 애매한 장교, 효율적이지 않은 장교는 보통 정말 끝자락 가서 어차피 질 거 한번 바꿔보자 이럴 때 한번 바꾸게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좀 지켜보겠습니다.
Bye.
와, 한 방에 엄청납니다.
와.
와, 갑자기 피가 그 많던 게 어디 갔죠? 충준이 밀릴 때는 뭐 장교도 하나의 <laughs> 선택입니다.
아,
<clears throat> 지금 5점 차입니다. 지금 이제 12선이니까 4점 남았습니다.
Bye.
충주님은 지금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 너무 안 터져주고 있는데 한 대만.
피해서 계속.
아,
장교, 네.
그렇죠. 네, 정말 네네, 맞습니다.
기다리던 장교가 나왔습니다. 어떤 장교로 또 상대를 해줄지 한번 볼게요. 네, 말씀드리는 순간 어쨌든 조드님 3위 하셨다네요.
이게
조드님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네.
파라님도 이번에 나오셔서 4위.